안녕하세요. 김하나예요. 오늘은 제가 이 그림을 가지고 놀아볼 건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이 걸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떡하죠? 어쩔 수가 없으니까 일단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이 그림은 감나무고요. 이거는 해바라기 꽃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해바라기 씨가 있죠? 우리들이 먹는 거니까. 그리고 또 여기 감도 있고요. 여기 초가집도 있고요. 또 초가집이 있고요. 꽃도 많아요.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은 화가예요. 화가는 언제나 그림을 많이 그린답니다. 이렇게 두껍게도 그릴 수도 있고 저기 저것도 그릴 수도 있어요. 자, 지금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제가 얘기하겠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이 걸린 사람도 있고 어쩌죠? 어... 아, 맞다! 그리고 또 수- 저는 학원에 가려고 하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를 못 가겠어요. 그래가지고 오, 오 일에 갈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숨이 많이 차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하지만 저는 힘도 많이 세지 않지만 아빠가 더 힘이 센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옛날이었을 때 그림도 많이 그렸어요. 하지만 저는 건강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